아, 안녕하세요. 영규입니다. 아, 여기 저기 진상 나왔죠? 네. 자, 저희는 오늘 휴가 삼 일차 전남 영광으로 갑니다. 영광.
전화.
아, 깐초 인사드려요, 시청자분들한테. 깐초.
나도 안녕하세요, 여러분.
깐초입니다. 그래야지.
깐초입니다. 오늘은 어디 가냐, 어디 가냐면 삼 일차 찍을 거예요.
보고서 해드려요. 보고서, 보고서. 전남 영광.
전남 영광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뭐 갈 거예요. 진짜 기대됩니다.
네, 오늘은 저기 그 전남 영광 그 무안 가가지고 여러분들 저 무안 낙지 아시죠? 무안 낙지. 낙지. 낙지 잡아가지고 오늘 좀 무한하게 소주에다가 한 잔 먹으려고 합니다. 네. 어제 목이 아파가지고 쉬었어요. 병원 가가지고 편도가 반 입어가지고, 여러분 이거 보이십니까? 휴가 와가지고 지금 병원, 병원 가서 지금 약 타왔습니다. 어제 주사 한 방 맞고. 그래서 어저께 의사 선생님들이 말씀하시기를, 어, 오늘 또 오라고, 굉장히 심각하다고, 링게를 맞든지 아니면 주사를 또 한 방 맞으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시내 나가는 길에, 어, 이제 무안 가는 길에 이제 시내 거쳐가거든요. 가서, 어, 병원 가서 주사 한 방 맞고 또 약 처방 받아가지고, 어, 휴가를 좀 무사히, 어, 보낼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하려고 합니다. 아, 진작에 좀 이렇게 목 관리를 좀 했어야 되는데, 어, 아무튼 오늘 저 휴가 삼 일차인데 어제는 저희가, 어, 안면도 가가지고 해루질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녁에 나갔는데 물때가, 물때 맞춰서 나가긴 했는데, 어, 골뱅이 한 마리 잡았습니다.
골뱅이 하나 남았어.
골뱅이. 야, 깐초, 니가 잡았지, 골뱅이.
네.
뭐 잡았습니까?
골뱅이 딱 하나 잡고 나머지 다 놓치고 꽃게만 못 잡고 왔어요.
얼, 골뱅이는 얼마나 했습니까? 골뱅이 얼마나 거였어요? 이상하다.
골뱅이 한 쬐끄만 돈만 해.
조금만 더 말했어?
어, 골뱅이가 얼마나 냐면은 지름이, 어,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해요. 네. 뭐 한 마리 잡아왔는데, 우리,
아니, 백 원만 해요.
어, 아무튼, 뭐 잡아왔잖아. 잡아와가지고 우리 씻으면서 그 위에 올려놨는데 잊어버렸어요. <laughs> 그래갖고 오늘은 제대로 된 거에 잡, 잡아가지고 장비는 완벽한데 어떻게 별로 없네요.
바람, 바람.
오늘은 요 깐초가 좀 낚시 잡으려고 지금 요거 릴, 릴 준비하는 것 같아요.
아무튼 여러분, 여러분들도 이 더위에 저기 그 오늘 뭐 말복입니까 뭡니까? 말,
여러분, 더위에 조심하세요.
예, 덥습니다.
더워 죽을 것 같아요.
그래도 우리 깐추가 그래도 여러분들 생각 많이 해주시네요. 예, 뭐 대, 저기 뭐야 그
이서가 연꽃이야, 연꽃. 이서가 이게 연꽃, 이게 연꽃이야.
어, 알아, 알아.
여러분 저기 그 예,
알아.
네, 이서가
채팅 좀 해주세요.
안다고 알아.
아니, 이서가 저 물속에 어.
아, 방송하잖아 이 사람아.
연근이 보여요.
그 방송하잖아.
이서도 연근 알지?
여러분 오늘 해가지고
연근 반찬.
음,
제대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자, 깐초, 깐초 화이팅!
봐봐요.
화이팅!
뭐야.
아, 아, 아.
저 물속에 연근이 보여.
아, 방송하는데 왜 그래?
안다고.
알려주려고 왜? 이 물속
안다고.
아이 소주.
봐봐, 연근. 엄청 넓다, 그지?
아우 진짜.
왜?
아, 연근 보여주려고 시청자분. 아, 연근이라는데 연근이 안 보이네. 잠깐만요.
지나간다, 지나간다.
당연하지, 연구는 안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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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다 지나가는
여러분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네. 아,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. 어, 끝내줍니다.
하늘이, 하늘이 아주 파란색.
예.
지금 에어컨에,
천고마비의 계절도 아닌데 하늘이 한 점 부끄럼이 없습니다.
지금 차가 천국이에요.
지금 봐보십시오. 여러분, 하늘이 한 점 부끄럼이 없어요. 와, 어떻게 이렇게 하늘이 한 점 부끄럼이 없을까요? 아, 참 이게 하늘이 저 같네요. 아주 부끄럼 없이. 아, 무한합니다. 오늘 무한 갑니다. 아, 저기 참 저기 시청자분들한테 인사말 드리고 이렇게 어, 삼 일차는 이 정도에서 좀 끝내도록 하자고.
구독과 댓글 많이 꾹꾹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
그럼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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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여러분 안녕. 오늘은 여기까지. 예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아이고, 종료 버튼이.